안녕하세요, 캠타요 정지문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요 카운티 캠핑카입니다. 어, 요 카운티 캠핑카는 비에스알브이라는 업체에서 만든 캠핑카고요. 이천십 년식에 제작은 이십일 년도에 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이십이만, 일종 대형 면허로 가능하시고 승차 인원 육 인에 변속기 수동으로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. 아, 비에스알브이는 기본적으로 캠핑카 자체를 조금 단가를 높여가지고 하이 퀄리티로 만드는 업체로 유명하거든요. 그 내부 상태나 외관 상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. 자, 전면부의 특징은 저 위쪽에 스포일러 달려 있고요. 아래쪽으로는 뭐 특별한 장치는 안 돼 있는데 검정색하고 아이보리 투톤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어요. 외관을 봤을 때 녹 올라온 부분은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앞 타이어 상태는 구십 퍼센트 이상 거진 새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위쪽에 어닝 튤레 걸로 달려 있고요. 태양광 보이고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카라반 도어 만들어 놓으셨어요. 그리고 뒤쪽에 뭐 창문 그대로 살려 있고요. 뒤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외관에 이렇게 보시면 외부에서 물 넣는 곳 수도꼭지 이용해서, 그리고 외부에서 물 쓰는 곳 되어 있고요. 여기 여시면 외부에 릴선식으로 해서 전기 충전하는 곳 되어 있고, 그리고 물 연결해 가지고 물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, 후면부 쪽으로 돌아보시면 위쪽에 스포일러 달려 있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아래쪽으로는 창문을 철판으로 막고 그 차, 뒤에 볼 수 있는 창문, 카라반 창문으로 달아 놓으셨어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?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상당히 넓어요. 사이즈 뭐 이불 같은 거 넣어 놨는데도 뭐 짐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고요. 그리고 안에서는 아마 못 볼 건데 저 밑에 모터 요거 보이죠? 요게 이제 티비가 그 뒤 창문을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, 음, 평상시에 티비 안 볼 때 뭐 밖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장치, 그렇게 보시고, 운전석 쪽 측면부 보시면 운전석 쪽 측면부에는 뭐 장치되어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승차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. 승차 공간 같은 경우는 천정하고 가죽 리무진 시트 작업 다 되어 있고요. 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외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카운티 같은 경우는 요런 데 녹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그런데 녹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죠. 그래서 보시면 뭐 와서 보셔도 외관 상태 깔끔할 겁니다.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. 내부 들어왔습니다. 내부 들어오게 되면 앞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운전석 조수석, 그래서 운전석 뒤에 두 석, 그리고 조석 뒤에 접이식석까지 육 인석. 그래서 웬만한 인원들 다 탈 수 있고, 그리고 요 자리가 좀 원래 짜, 짧은 구간인데 지금 앞쪽을 꽤 넓게 해 놓으셨어요. 네, 약간 이 등받이 부분이 직각으로 서서 그 부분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. 그건 알고 계시고, 그리고 신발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반대쪽에도 뭐 넣을 수 있는 수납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에 보시면 이동식 변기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. 샤워기 달려 있고, 이렇게 템바도어로 문 닫고 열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해 놓으셨고요. 안쪽에 이렇게 라지에이터 달려 있는 것도 특징이네요. 요거는 뭐 비씨알브이만, 비에스알브이만의 장점이죠. 자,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아래쪽에 냉장고 구십 리터짜리 들어가 있고요. 위쪽에 뭐 전기 온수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 뭐 수납하고 콘센트 꽂는 곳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뒤쪽으로 보시면 싱크볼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뽑아서 간단하게 설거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아래쪽으로 전자레인지하고 공기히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, 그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. 컨트롤러 기본적으로 아, 요 적산계, 수위 게이지, 그리고 뭐 태양광 충전하는 장치들 되어 있고, 뭐 버튼 누르면 그거 켜지게끔 되어 있고요. 요거 비에스알브이에서 자랑하는 난방 시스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. 뒤쪽으로 넘어오면 아, 요 부분, 지금 제가 앉아있는 요 부분이 이렇게 테이블로 돌려가지고 올리면 한 네 분 정도 식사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. 그 앞쪽에 이렇게 라지에이터 달려 있어 가지고 또 여기도 뭐 건조하지 않게 안쪽을 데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낮추시게 되면 침상으로 만들었을 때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상이 되고요. 그리고 메인 침상 쪽은 아예 한 저 같은 등치라면 한 두 명, 뭐 아이들과 함께라면 세 명까지 잘 수 있는 뒤쪽 침실 공간 뒤쪽에 에어컨 달려 있고요. 양쪽으로 이렇게 노래방 기계, 뭐 이거 완전 노래방에서 쓰는 거죠. 노래방 기계, 앰프, 스피커, 이거 다 노래방에서 쓰는 그 정도의 화질, 무선 마이크 되어 있고, 노래방 기계 리모컨들, 티비 리모컨, 이렇게 티비 리모컨 되어 있는데, 이 창문이 평상시에는 밖을 볼 수 있는 창문으로 장점이 되어 있고요. 아까 밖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을 뭐 누르시면 이렇게 티비가 올라와요. 그래서 티비 보실 때는 뒤쪽을 티비 보시고 밖을 보실 때는 요걸 내려놓으시면 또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요 리모컨도 있고 저쪽 위에 스위치도 있네요. 그리고 이 침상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라지에이터가 들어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. 그리고 뭐 접이식 선반들 뭐 곳곳에 만들어 놔서 간단하게 맥주나 티 같은 거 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모든 창문엔 블라인드, 모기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양쪽으로 상부장이 앞쪽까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 안에 사이즈도 꽤 넓어요. 자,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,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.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팔백, 한전 주행되고요. 태양광 삼, 에, 인버터 삼 킬로와트, 태양광 구백 와트, 그리고 온건식 난방기, 바닥 난방, 온수 다 되죠. 벽걸이 에어컨, 티비, 냉장고 구십 리터, 전자레인지, 개수대, 청수 이백오십, 오수 백 리터, 노래방 기계, 맥스팬, 욕실에 이동식 변기, 카라반 도어, 그리고 온수 매트, 후면부에는 카라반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. 외부에는 어닝, 사 채널 블랙박스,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 모델 판매가로 제시하시는 금액은 삼천육백만 원입니다. 요거 원래 BSRV 관심 있었던 분들이라면, 어, 차 가격 상당히 메리트 있게 다가올 겁니다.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신 후에 방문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